이천이십오 년 고등학교 삼 학년 아마추어 학생 선수들 중 벌써 전체 일 순위로 주목받는 이가 있다. 바로 장충고등학교 투수 문서준이다. 문서준은 키 백구십육 센티미터, 몸무게 구십오 킬로그램의 뛰어난 체격 조건을 지닌 우완 파이어볼러로 상대를 압도하는 스타일이다. 문동주, 한화와 안우진, 키움을 롤 모델로 삼은 그는 이천이십오 년 구속 백육십 킬로미터 퍼 아워 달성이라는 굳은 목표를 밝혔다. 이천칠 년생인 우완 투수 문서준은 서울 홍은중학교를 거쳐 장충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다. 그는 이미 지난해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많은 주목을 받았다. 문서준은 이천이십사 년 공식대회 열세 경기 삼십팔 이 이닝에 등판해 삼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오, 이십이 피안타, 오십이 탈삼진, 이십이 사사구, 더블유에이비 일 점 영삼의 뛰어난 기록을 남겼다. 새해가 오기 전부터 그는 이천이십육 kbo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 유력 후보로 손꼽히고 있다. 장충고 송민수 감독은 문서준 선수는 장현석 선수, 레이 다저스를 떠올리게 하는 탁월한 체격과 강력한 구위를 지녔다. 야구에만 몰두할 정도로 워크의식이 뛰어나며 마운드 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타고난 선수라고 극찬했다. 지난 칠 일 장충고등학교에서 만난 문서준은 가장 중요한 이천이십오 년이 왔지만 크게 달라진 건 없다. 기존에 해오던 대로 잘 준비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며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 같지만 긴장하지 않고 잘할 자신이 있다고 말했다. 문서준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처음 야구를 시작했다. 서울 출신인 그는 두산 베어스를 좋아하는 아버지와 엘지 트윈스를 응원하는 누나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다. 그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친구들이 계속 야구 얘기를 해서 함께 어울리고 싶어 야구를 시작했다. 처음엔 취미였지만 점점 너무 재미있었다. 부모님도 계속 아낌없이 지원해 주셨다며 어머니가 키가 크신 편이라 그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다. 중학교 일 학년 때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였는데 중학교 삼 학년 때는 백구십삼 센티미터까지 급격히 자랐다고 설명했다. 지난해 최고 구속 백오십이 킬로미터 퍼 아워를 기록한 문서준은 투수로서 롤 모델로 문동주와 안우진, 그리고 다르비슈 유, 샌디에이고를 꼽았다. 이들은 모두 뛰어난 신체 조건을 바탕으로 강력한 강속구를 구사하는 공통점을 지녔다.
문서준은 처음부터 투수라는 포지션에 매료되었다. 내가 공을 던져야 경기가 시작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신체 조건이 비슷하면서도 강력한 구위를 선보이는 문동주, 안우진 선배님을 본받고 싶다. 또한 다르비슈 선수의 투구 메커니즘을 따라하려고 노력 중이라며 야구를 하면서 큰 부상을 당한 적이 없다. 올해 몸을 최대로 끌어올려 최고 구속 백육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찍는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다고 강조했다. 문서준은 단순히 강속구만 던지는 투수가 아니다. 그는 체인지업을 일찌감치 익혀 타자의 타이밍을 뺏는 능력과 완급 조절 실력을 겸비했다. 문서준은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주로 던진다. 일 학년 때부터 체인지업 연습을 지속했다. 스플리터는 약간 무리가 가더라. 내 체인지업은 빠르고 각이 커서 스플리터처럼 떨어지는 느낌이다. 며 선발 투수로서 체력도 자신 있다. 올해 전국대회에서 최대한 많이 등판해 팀을 우승으로 이끌고 싶다고 의지를 드러냈다. 문서준의 취미는 야구다. 그는 야구 외에는 다른 것을 거의 하지 않는 삶을 살아왔다. 문서준은 솔직히 취미라고 할 만한 게 없다. 볼링, 축구, 농구 같은 운동을 조금 해봤지만 손을 다칠까봐 점점 안 하게 되더라. 야구와 웨이트 트레이닝만 계속하고 있다. 야구 선수로 성공하고 싶다는 마음이 커서 다른 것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다. 나중에는 제대로 된 취미를 하나 찾아보고 싶다고 웃으며 말했다. 문서준은 이미 KBO 리그는 물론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주목까지 받고 있다. 그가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선택을 내릴지에 많은 이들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문서준은 지금은 한국이나 미국, 어디로 갈지 딱히 정해진 건 없다. 상황을 보고 나중에 판단하고 싶다며 마운드에 올라가서 크게 긴장하지 않고 내 공을 제대로 보여줄 자신이 있으니 스카우트분들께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 만약 KBO리그 드래프트에 참가하게 된다면 전체 일 순위를 목표로 도전하고 싶다. 지금까지 헌신해주신 부모님께 큰 선물을 드리고 싶다고 힘주어 말했다. 이천이십사 시즌 문서준의 활약이 돋보였던 경기를 함께 돌아보겠습니다. 장충고, 소래고의 이 대 일 승리, 투수 이하랑 문서준 호투. 팔 일 오전 서울 신월야구장에서 열린 고교야구 명문 장충고와 신흥 강자로 떠오르는 소래고의 경기.
이곳에서는 십육 강 진출을 노리는 학생들의 열띤 응원 소리가 가득했고 선발 투수 이하랑, 삼 학년의 무실점 역투에 힘입어 장충고가 접전을 승리로 장식했다. 이하랑은 제칠십구 회 청룡기 전국고교야구 선수권 겸 주말리그 왕중왕전, 조선일보, 스포츠조선, 대한야구소프트볼협회 공동주최, 소래고와의 이 차전에서 사 이닝 동안 예순다섯 개의 공을 던져 일 탈 삼 진, 영 실점, 영 피안타, 이 볼넷의 기록을 남겼다. 이하랑은 빠른 공 대신 백삼십 킬로미터대 슬라이더와 정교한 제구력을 활용해 상대 타자들을 압도했다. 일 회 말 한 번과 이 번 타자를 땅볼로 잡아낸 그는 삼 번 타자를 삼진으로 처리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보였다. 이후 삼 회까지 삼자범퇴로 경기를 순조롭게 이끌었으며 사 회 볼넷을 허용했지만 후속 타자를 플라이아웃으로 잡아냈다. 경기 후 이하랑은 야수들을 믿고 던졌다. 야수들이 큰 도움을 줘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었다며 장충고 출신 키움 김윤아 선배가 투수는 위축되지 말고 야수를 믿고 자신감을 가져야 한다고 조언해 주셨다. 그 말을 기억하며 경기에 임해 좋은 투구를 할 수 있었다고 소감을 전했다. 이하랑은 지난해 오른팔 부상으로 동계 훈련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했다고 한다. 송민수 장충고 감독은 구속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을 던질 수 있는 선수지만 부상의 여파로 구위가 떨어졌다. 대신 변화구로 승부하는 전략이 효과적일 것 같아 선발로 올렸고 오늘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평가했다. 이하랑의 뒤를 이어 등판한 문서준은 오 이닝 동안 일흔여덟 개의 공을 던지며 일 실점, 삼 피안타, 일 사사구로 안정된 투구를 선보이며 팀의 승리를 지켰다. 장충고는 이날 이 회 일 사 만루 상황에서 팔 번 타자 김민석의 적시타로 일 점을 올렸고 팔 회 이 사 주자 삼 루 상황에서 오 번 타자 지효환이 추가 적시타를 기록하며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다. 장충고는 십육 강에 진출했으며 오는 십일 일 서울 목동야구장에서 우신고와 포항제철고 승자와 맞붙게 된다. 이천이십사 고교야구 장충고 삼십이 강 진출. 경북 경남고는 십육 강 순항, 울산과 경주 일대에서 진행된 이마트배 대회가 이 회전을 모두 마쳤으며 곧바로 삼십이 강전 일정에 돌입했다. 십이 일 울산 문수야구장과 중구야구장에서 열린 이 회전 마지막 경기에서 대구 상원고와 장충고가 삼십이 강 티켓을 거머쥐었다. 이어 진행된 삼십이 강 첫 번째 경기에서는 경북고와 경남고를 비롯해 예일메디텍고와 순천요청고가 오랜만에 십육 강에 합류했다. 장충고는 이 회전 마지막 경기에서 이 위로 팽팽히 맞선 육 회 말 일 사 만루 상황에서 일루수 김주환이 주자 일소의 삼 루타를 터뜨려 결승 삼 타점을 올렸다. 경기는 오 삼으로 마무리됐다.
에이스 김재원은 선발로 나와 사 이닝 동안 오 탈 삼진을 기록하며 컨디션을 조율했고 세 번째 투수 문서준은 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칠 탈 삼진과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승리를 챙겼다. 경남고는 에이스 박시원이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성남고를 구 칠로 제압했고 경북고는 신흥고를 상대로 사 삼 역전승을 거두며 십육 강에 진출했다. 박성균 감독이 이끄는 안동의 예일메디테고는 경민 아이티고를 삼 일로 꺾고 역전승을 거두었다.